퓨전 댄스 공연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아끼지 말고 나를 위해서, 박수는 나를 위해 치는 겁니다. 자, 자기 자신을 위해서 박수 함께 함성. 네. 육 번이랍니다. 육 번.
어디야 뛰어 차 어허야 뛰어 어디야 차 우리 모두 힘을 내봐요. 좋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좋은 일만 생각하세요. 우리 다 함께 하나가 되어 신명나게 노래합시다. 어디야 뛰어 차 어허야 뛰어 어디야 차 우리 모두 춤춰봐요. 잘한다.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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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이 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말 하동 사람 윗말 구례 사람 닷새마다 아우러져 장을 펼치네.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광양에선 삐걱삐걱 나룻배 타고 산청에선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전남에다 시름정이 오손도손 왁자지껄 장을 펼치네. 구경 한번 와보세요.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구원 장미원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 구경 한번 와보세요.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구원 장미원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말 하동 사람 윗말 구례 사람 닷새마다 아우러져 장을 펼치네. 구경 한번 와보세요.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 없을 건 없답니다. 화개장터. 구경 한번 와보세요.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구원 장미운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 구경 한번 와보세요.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구원 미운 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 전라도 경상도의 화개장터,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
대단하죠? 여기 계신 분들 평균 나이가 몇이냐면 마흔일곱. 네, 마흔일곱 살이야, 평균 나이가. 그렇지, 마흔일곱, 평균 나이가. 어, 네, 마흔일곱. 대단하죠? 근데 다음에 더 젊으신 분들이 나와.